안녕하세요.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아주 긴 장마에 아이들이 아주 많은 수난을 겪었죠. 저희도 그냥 이리 <laughs> 물, 비 피해서 일로 옮겨주고 저리 옮겨주고 진짜 별짓을 다 했습니다. 요 아이들은 화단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비닐막을 해서 씌워줬었죠. 근데 오늘은 날이 너무 화창하고 좋아서 제가 비닐을 걷었습니다. 근데 그 비닐막 안에서 아이들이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. 요 익소라도 이렇게 꽃이 엉망이 됐습니다. 영상 찍고 손질 좀 해줘야 되겠어요. 그리고 요 할로윈도 아주 초록이가 됐습니다. <laughs> 아유. 그리고 저 뽕의 비름, 그래도 끝라인 쪽으로 잎장에 물이 약간 빨갛게 들었죠. 그래도 건강합니다. 얘도 비 안 맞추려고 아주 많은 노력을 했죠. 그리고 이 왓소니아도 <laughs> 이리 피해주고 저리 피해주고, 또 요 석화, 이름이 빨리빨리 생각이 안 납니다. 석화도 아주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. 이 아이가 <laughs> 그때 저희 남편이 쓰러져서 잎장이 다 찢어지고 가지가 찢어지고 죽을 것 같았었잖아요. 죽었다고 생각하고 딴 아이를 들였는데 이 아이가 아주 이렇게 건강해졌습니다. 그 찢어졌던 그 가지가 붙었어요. 근데 하나는 붙질 않고 떨어져 나갔어요. 죽어서 제가 커팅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요 베고니아, 아이고 이렇게 닉스 베고니아, 타이거 베고니아 이렇게 두 개 합식했는데 저쪽에 파란 아이가 닉스 베고니아, 요 아이가 타이거 베고니아. 근데 이렇게 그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 그렇게 또 빨리빨리 생각이 안 납니다. <laughs> 저 뒤에 진주 목걸이하고 세네시오 라디칸스. 아우, 빨리빨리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. 그리고 저 나비 수국이라는 아이, 꽃이 다 떨어졌습니다. 저 아이도 비도 많이 맞고 그래서 그런지 꽃이 다 떨어지고 이제 또 다시 꽃망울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
그리고 요 아이 목향도 건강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이 위에 잎장이 아주 빨간이 물도 예쁘게 들고 그랬었는데, 비로 인해서 햇빛도 제대로 못 보고 또 그늘막에, 비닐막에 덮여 있고 해서 그 물이 다 빠졌습니다. 그렇게 예뻤던 물이. 그리고 요 아이 프릴로투스, 요 아이도 꽃이 아주 엉망이 됐습니다. <laughs> 저 꽃대를 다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옥천앵두, 이 아이도 많이 떨어졌죠. 대충 뭐 7, 8개 이렇게 10개 정도가 떨어졌습니다. 떨어진 자국이 많이 보이시죠? 그리고 요 화분에다 심어놨던 이 바이솔들, 삼색 바이솔, <laughs> 또 쭈얼리, 얘네들도 간신히 살아남긴 살아남았습니다. 그리고 또 요 붉은 바이솔, 또 요 아이 부엉이 바이솔, 요 아이 <laughs> 얘네들도 많이 갔어요. 그리고 이렇게 남았는데 얘네들이 이제 또 번식을 잘 해서 풍성하게 해주겠죠. 그리고 요 초설 아주 예쁘죠? 조그만 거 한 포트 사왔는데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. 이 아이도 화분을 좀 큰 데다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멋있게 수형을 한번 잡아봐야겠어요. 아주 예쁘죠? <laughs> 요 끝에 잎장이 어떻게 보면 꽃잎같이 꽃몽울이 터지는 것 마냥 이렇게 예뻐요. 그리고 요 황금 세덤, 이 아이도 엉망이 됐습니다. 그리고 요 매화, 저번에 그 다 물러서 골라가지고 이렇게 심어놨는데 살아주겠죠? 그리고 요 이름 없는 아이들, 요 아이들도 건강합니다. 그리고 요 무늬 비비추, 이 아이도 잎장이랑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<laughs> 요게 선셋, 그렇게 풍성하고 컸던 아이가 아주 전멸했습니다. 그래서 뽑아서 놓고 했는데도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그 몇 개 있는데 그 아이들이 구실을 해줄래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 블로초 초여름에 그 까치가 적심해 놓은 거 여기다 꼽아놨더니 또 이렇게 살아납니다.
그리고 이 아이는 집에서 가져온 그 잎꽂이, 집에서 가져온 게 아니라 화분에 딸려온 잎꽂이인데 잎꽂이가 이렇게 자구를 달았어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여기다 이렇게 잎꽂이를 놨더니 이렇게 <laughs> 커졌어요. 커졌는데 이 아이가 어떤 아이 잎인지 이름이 뭔지 더 커봐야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사랑초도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. 퍼스트발. 이 아이는 그럭저럭, 이 아이도 별로 상태는 썩 그렇게 100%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<laughs> 괜찮죠? 그리고 그 모란표 바이솔 화단에 심었던 거 이웃님이 붉은 솜털 바이솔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이 아이가 너무 풍성해서 제가 이렇게 자구를 분리해서 여기다 심어주고 이 아이도 엄청 노력했습니다. 비 안 맞히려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아직 건강합니다. 근데 이 아이는 육류 바이솔인데 이 아이도 비 안 맞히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도 이렇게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이 아이도 손을 봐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아이도 모란에서 데려온 아이 자구 분리해서 여기다 심어놨는데 이쪽에 있는 아이는 별로 상태가 안 좋고 그래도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. 아, 정말 비로 인해서 많은 아이들이 아주 수난을 겪네요. <laughs> 아유. 그리고 이 아이 부엉이 바이솔. 이 아이 제가 너무 그냥 빡빡하게 자구들이 많이 올라서 제가 그 자구 떼어낸 거 여기다 심어주고, 얘도 비 안 맞히려고 아주 많은 그냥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아직 건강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앨범, 이 앨범도 아주 많이 노력을 했어요. 비 안 맞히려고. 그랬는데 이 앨범도 그렇게 풍성하고 이뻤던 애가 <laughs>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요 단풍 세덤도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졌어요.
그리고 요 아이 크루톤은 그냥 <laughs> 아주 초록이가 됐죠. 그리고 당인이 그렇게 풍성하고 이뻤었는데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졌습니다. 이 아이는 당인금인데 이 아이도 아주 상태가 엉망이고 이쪽에 한 아이는 아주 가버렸습니다. 가버려서 제가 뽑아서 놨는데 이 아이도 아주 병이 들은 거 보냐 입장이 이렇습니다. 너무 아까운 아이인데. 그리고 이 아이 썬파워도 이렇게 엉망이 됐습니다. <laughs> 얘네들이 새 자구가 바람만 불어도 떨어져요. 그래서 이 아이 저쪽에 화단에 던져놨더니 그 자구들이 커서 꽃을 피워주네요. 그리고 매화, 아니, 매화꽃 그 표지를, 그 이름표를 거기다 꼽아놔서 <laughs> 얘는 오색기린초인데 얘도 여기다 삽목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비 때문에 이렇게 상태가 많이 안 좋고 죽은 애도 있고 그렇습니다. 장미 기린초도 상태가 아주 안 좋죠. 요 바위솔도 뭐 창고로 들여놨다 뭐 별짓을 다 했습니다. 그랬더니 요 아이는 그래도 건강하죠. 그리고 저희 옥상 바위솔들 남편이 키우셨던 거 40여 년 동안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 얘네들도 그렇게 단단하고 건강했던 아이들이 다 무너지고 지금 몇 개 안 남았는데 지금 이 아이도 건강 상태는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요 매화 바위솔 요 아이도 아주 많은 노력을 했죠. 비 장마 오기 전에 분갈이 하면서 여기다가 몇 개 떼어서 심었는데 이 아이들은 아주 건강합니다. 그리고 요 장미 허브도 저번에 많이 떼어서 화단에다 심었어요. 이렇게 심어놨는데 얘네들이 뿌리 활착이 됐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또 나눔하려고요. 우리 신우님이랑 우리 동서들이 달라고 해서 <laughs> 이제 화분에, 조그만 화분에다 심어서 나눔하려고요. 그리고 팝콘 베고니아, 요 하얀색은 이렇게 그래도 살아있는데 핑크색은 무너졌습니다. 아이고, 햇볕 때문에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무너졌습니다. 그리고 저 큰 석화도, <laughs> 그리고 요 거북등 알로카시아, 이 아이도 건강합니다.
선파워 그 새 자구가 이렇게 옆에 새 자구가 이렇게 달린 애들이 바람이 세게 불거나 그러면 다 떨어져요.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갖다 뿌려놨더니 얘네들이 살아가지고 이렇게 꽃도 피워주네요. 이렇게 여기 또 세 군데에다가 제가 심어놨어요. 또 여기도 했더니 이렇게 예쁘게 꽃도 피워주네요. 그리고 요 하월시아 아이들도, 이 아이들도 아주 건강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그렇게 물이 많이 안 빠졌습니다. 빠지긴 빠졌지만 <laughs> 이 정도면 그래도 아주 예쁘죠. 얘네들이 딱 오므리고 있었는데 물을 많이 먹고 이래서 쫙 펴줬어요. 그리고 요 집에서 키우던 염자 얘네들도 여기 오니까 좀 건강해졌습니다. 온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더 있으면 더 건강해질 거예요. 아, 이 아이도 비 많이 맞을까봐 많은 노력을 했죠. <laughs> 그리고 요 취설송도 아주 건강합니다. <laughs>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